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내가 화내서 미안한데 그 김영선이하고는 그러면 안 되는 거요. 어? 그, 그 삼 개월 됐어. 내가 방향 다 가르쳐줬어. 정보 다 알아갖고. 끝끝내 말한다. 그 끝끝내 말한 그때 김해갑에 갔으면은 영웅이에요, 영웅. 제일 먼저 점지 갔어. 지금은 김영선이 컷오프요. 끝난 지 오래됐어. 왜 발표 안 하냐? 내 때문에. 내가 여사하고 대통령하고 다 까발리겠다 했거든. 내가 그 저 대통령하고 여사한테 그래야 되겠어요? 어? 왜 가르쳐주는 대로 안 하는지 내가 잘 모르겠고, 또 이거 저 금전적인 것도 그래요. 어? 그러니까 그 여보세요?
네.
여론조사 하든가 말든가 간에 그건 나는 방법을 가르쳐줬으니까 그건 알아서 그 김영선이하고 의논해요. 내한테 금전 얘기하지 말고. 그 내가 이제 대통령 여사 그, 어? 내가 뭐 얼마나 심한 얘기 한 줄 알아? 하고 다 물어보면 알 거요. 어? 내 가만히 놔두나 내 다 터잡부겠다. 내가 이렇게 뭐 협박범처럼 살아야 되겠어요? 그러니까 그래서 저 기- 거기 겁이 나서 발표를 못 하는 거요. 의창하고 김해. 어? 알겠습니까? 예. 끌어요, 하여튼.
명태균이 윤 김건희 협박 정황 다 터트려버리겠다. 책 내면 다 죽는다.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협박했다는 정황이 드러났다. 뉴스토마토에 따르면 명 씨는 이월 이십육일 통화에서 내가 대통령과 여사에게 다 털어버리겠다고 발언하며 김영선 전 의원 컷오프 발표가 지연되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명 씨는 자신의 휴대전화에 윤 대통령과의 통화 및 메시지를 보관하고 있으며 이 내용이 공개될 경우 정부에 치명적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디지는 명 씨가 정치자금법 관련 수사가 시작되기 전에 비상전화기를 준비했다고 전하며 책을 내면 다 죽는다는 식으로 주변에 언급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로 인해 명 씨가 정치적으로 중요한 정보를 갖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. 현재 댓글수 백삼십오. 베스트 댓글. 명 씨는 녹취 다 까고 본인이 잘못한 건 벌달게 받겠다 하고 나서면 이 시대의 영웅이 되는 거다. 어째 생각 없나?